아, 날씨가 좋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말이지요. 가을 문턱에 들어선 것 같아요. 오늘도 공원에 한번 나와서 나오기 전에 어, 가성비 좋은 커피점에 가서 라떼 아이스 한 잔 들고 나왔습니다. 이천오백 원. <laughs> 아, 이러다가 이거, 이거 커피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 커피 이거 뭐 중독 그렇게까지는 안 가겠지요. 음, 커피가 자꾸 맛에 들어오네요. 음. <laughs> 오늘 그 이 공원길을 들어서는데 어떤 아주머니들 두 분이 어, 그 중에 한 분이 그래요. 헛것을 봤다고. 뭐 헛것을 봤다 그래요. 그러면서 내가 그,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가끔 하죠. 우리가 헛것을 봤다는 얘기를. 그런데 그 얘기를 듣는데 느낌이 이상해요. 내가 뭐 세상을 그렇게 많이 살아보진 않았지만, 아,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올바로 뭐, 뭐 모든 것을 관찰하고 바라보면서 살았다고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지금, 지금까지 살아온 것을 이렇게 뒤돌아보니까, 아, 이게 전부 헛것을 내가 보면서 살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헛것이 헛것인줄 모르고 살아온 거죠, 말하자면. 아, 아주 놀라운, 아주 섬찟한 그런 음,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게 어, 정말 헛살았구나. 아, 그렇구나. 정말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음, 모든 게 헛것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친구들 사귀는 것도 그렇고, 어떤 사회생활 하면서 정말 가깝게 어떻게 그 얘기 나눴던 사람들도 역시 그렇고, 정말 아침 이슬과도 같고 안개 걷히듯 사라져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아, 지금 이렇게 내가 이렇게 공원길에 이렇게 앉아는 있지만, 아, 원래부터 혼자였던 것이, 원래였던 혼자였던 모습이 그대로 지금 이 내가 있는 이 상태가 그 사, 그 원래의 모습이었구나. 그러면 여태껏 봐왔던 거, 여태껏, 어, 서로 이렇게 익혀왔던 것들이 모든 것이 허상이었고 헛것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묘한 감정이 밀려오기 시작하더라니까요. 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세상 지금이라도 어, 지금이라도 새삼스럽지만은 아, 진실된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뭐 언제부터 그 언론 뉴스 나오면 그대로 믿었지, 가짜 뉴스니 뭐니 이런 분위기가 언제 언제부터 있었어요 정말. 또 그것뿐인가요? 어디? 비정규직? 비정규직 근로지, 근로자라는 말이고 언제부터 생긴 말입니까? 정규직이면 정규직이지. 다 똑같은 직장인 그 안에서 그, 그, 그 컨트롤 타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구, 그 조직 안에서 같이 움직이는 사람들인데 누구는 조, 정규직이고 누구는 비정규직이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지금은 그게 아주 당연시되고 있어요. 어떤 것이 진실된 건지 참 지금부터라도 너무 어, 그 허황된 어떤 그런 욕심을 찾아서 다니지 말고 좀 내려놓고 이제는 좀 정도껏 정도껏 좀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 바람입니다. 음, 모든 게 욕심에서 어, 시작된 거 아니겠어요? 참 뭐 그 바람이 <laughs> 얼마나 이 세상 살아가는 것과 그 매치가 되고 맞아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렇게 좀 그렇게 좀 편안하게 좀 우리 서로 모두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저 뭡니까, 그 프랑스 화가 밀레의 그 만종, 그 기억하시지요? 우리 그 에, 옛날 학창 시절에 그 교과서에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 농부 그 부부가 저 멀리서 해질녘에 그 에, 교회 종소리가 들려오니까 그 감자 캐던, 감자를 캤다 하더라고요. 감자 캐던 그런 농사일을 중단하고 두 사람이 서서 묵도하고 기도하는 그 모습, 하, 정말 지금 생각하면 참 아름다워요. 참, 그 학창시절 땐 그런 걸 모르고 그냥 지나간 거죠. 학교 다니면서 보라니까 봤고 외우라니까 외웠고 <laughs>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는 좀 세상을 좀 음, 알아가서 그런지 몰라도 그게 피부에 와닿고 어, 내 감성을 끌어올리기도 하고 그렇게 되네요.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밀레, 그 프랑스 화가 밀레도 그 농부의 그 만종뿐이 아니라 이 뭐 저 어, 이삭죽기라든가 뭐 기타 하여튼 그런 모든 그 풍토 풍경화가 그 농, 농촌의 그 분위기를 가져오잖아요. 그 사람이 농촌에서 대부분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내가, 내가 그 교과서에서 봤던 기억으로는 그래요. 음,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어, 너무 나대지 말고 정말 순수하면서도 소박하게 그러면서 그 가운데에서 행복을 찾아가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한번 <laughs> 공원길에 나와서 조용히 앉아서 커피 한잔 하면서 음, 한번 혼자 되새겨 봅니다.